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삼십 호 제삼 면 기사입니다. 경기도 내 선한 건물주 운동 확산 위한 상인 주도 캠페인, 수원서 열려. 경기도 내 전통시장 상인들과 소상공인들이 힘을 합쳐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한 선한 건물주 운동 확산에 발벗고 나섰다. 오일 도에 따르면 이날 오후 수원 남문로대 오거리에서 선한 건물주 운동 확산 동참 선언식이 열렸다. 이 자리에는 이상백 경기도 소상공인연합회장, 이충환 경기도 상인연합회장, 표진선 정조로 상가번영회장 등이 참여했다. 이번 선언식은 최근 코로나십구로 지역경제 침체가 우려되는 가운데 상생의식을 통해 위기를 극복하고자 도내 골목상권 관련 민간단체들이 자발적으로 모여 열린 캠페인 행사다. 참석자들은 선언문을 통해 자발적으로 임대료를 인하해주는 착한 건물주들의 선한 행동은 높은 시민의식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라며 더 많은 건물주들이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적극 홍보하겠다고 결의를 다졌다. 선한 건물주란 코로나십구로 경제적 고통을 받고 있는 임차 소상공인들에게 자발적으로 임대료를 인하해주는 임대인을 이르는 말이다. 최근 일부 건물주들이 임차인 없이는 건물주 없다라는 의식을 갖고 자발적으로 임대료를 인하하거나 유예하는 사례가 많아지면서 도내의 선한 건물주 운동에 붐이 불고 있는 상황이다. 이에 도에서는 산하 공공기관이나 도 공유자산 임차인의 임대료를 인하하는 등의 방안을 검토 중이다. 아울러 경기도시장상권진흥원과 경기도상인연합회, 경기도소상공인연합회와 함께 선한 건물주 운동이 도내 전체로 퍼져나가도록 사례들을 모은 웹자보를 활용한 홍보 캠페인을 추진 중이다. 도는 최근 정부가 착한 임대인이 자발적으로 임대료를 인하할 경우 정부가 그 인하분의 절반을 소득세 법인세에서 감면한다는 등의 지원 계획을 발표한 만큼 선한 건물주 운동 확산이 급물살을 탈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이상백 경기도 소상공인연합회장은 최근 많은 상권이 매출 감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선한 건물주들이 많이 나와 정말 감사하다며 오늘 선언을 계기로 더 많은 건물주들이 운동에 동참하길 희망한다고 말했다. 이충환 경기도 상인연합회장은 전통시장 상인들에게 임대료는 전체 비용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며 경영에 있어 가장 큰 부담이 되는 게 현실이라며 최근 전통시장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고자 하는 집단적 움직임에 많이 고무되고 있다고 소감을 밝혔다. 조장석 경기도 소상공인과장은 경제 상황을 고려해 자발적으로 임대료를 인하해주는 경우는 코로나 이전에도 일부 전통시장에서 종종 있었던 좋은 사례라며 이번 운동이 임대 임차인이 상생을 위해 협력해 나가는 성숙한 사회문화 정착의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다. 경기도 코로나 열아홉 대응 위해 민간 전문가들 머리 맞댔다. 경기도는 코로나십구 확산 차단과 예방을 위해 육 일 도청 상황실에서 코로나십구 긴급대책단 및 민간 전문가들과 함께 간담회를 개최했다. 이 자리에는 이재명 경기도지사, 김홍빈 분당서울대병원 감염내과 교수를 비롯 감염내과, 예방의학과, 호흡기내과, 응급의학과 등 분야별 의료인 열여덟 명과 경기도 코로나십구 긴급대책단 공동단장인 임승관 경기도의료원 안성병원장 이희영 경기도 감염병지원단장이 참석했다. 도는 이날 간담회에서 코로나십구 긴급대책단의 취지와 대응 계획을 발표했으며 전문가들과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민관 협력 방안을 논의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바쁘실 텐데 경기도의 코로나십구 상황 극복을 위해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린다며 민간 전문가 여러분들의 전문적 지식이나 경험, 노하우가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하고 앞으로도 많은 도움 주시길 부탁드린다고 말했다. 임승관 경기도 코로나십구 긴급대책단 공동단장도 긴급대책단에서 준비하고 있는 정책을 실현하고 경기도민을 코로나십구로부터 지키려면 경기도와 이 자리에 계신 전문가 분들의 도움이 절실하다며 도의 적극적인 지지와 전문가들의 협력을 요청했다. 한편 도는 코로나십구의 대규모 확산 방지를 위해 행정 일부지사 직속의 경기도 코로나십구 긴급대책단을 운영하고 있다. 대책단은 경기도 감염병관리지원단 이희영 단장, 경기도의료원 안성병원 임승관 원장, 보건건강국장을 공동단장으로 하여 시군 대응지원팀, 도내 보건소 지원, 대규모 선별진료센터 운영, 역학조사, 환자관리 기획조정팀, 환자 분류 및 병상 배정, 병상 확보 및 자원관리, 확진자 건강관리 시스템 개발 및 운영, 보건의료체계 대응팀, 응급환자 의료전달체계, 비응급환자 의료전달체계 요양 슬래시 정신병원 등 선제적 예방, 데이터 관리팀, 환자 및 자원 데이터베이스 구축 및 분석, 데이터 시각화로 구성됐다. 북부소방, 코로나십구 대응 대구 경북의 구급대 긴급지원. 경기도 북부소방재난본부, 본부장 조인재는 최근 코로나십구 확산 상황과 관련 대구 경북 지역의 구급차 아홉 대와 소방공무원 열여덟 명을 긴급 지원해 활동 중이라고 육 일 밝혔다. 이는 지난 삼월 이일과 사일 두 차례 발령된 동원령 이 호에 따른 조치다. 동원령은 대형 재난이 발생했을 때 필요 소방인력을 투입하기 위해 소방청장이 발령하며 이 호는 소방력의 십 퍼센트가 동원된다. 이에 따라 현재 대구 경북에는 경기도 북부소방재난본부와 경기도 소방재난본부를 모두 포함 구급차 스물일곱 대, 북부 아홉 대, 남부 열여덟 대, 소방공무원 쉰네 명, 북부 열여덟 명, 남부 서른여섯 명 규모의 경기도 소방자원들이 활동하고 있다. 이번에 대구 경북에 투입된 경기 북부 구급차와 소방대원들은 별도의 명령 때까지 스물네 시간 이 교대 근무로 환자 이송을 지원하고 있으며 동원령 이후 현재까지 쉰세 번을 출동해 쉰다섯 명을 이송했다. 오일 오후 여섯 시 기준. 앞서 북부소방재난본부는 구급차를 정밀 소독하고 대원들에게 감염 보호복, 분무용 소독기 등 각종 보호장비를 지급하는 등 곧바로 임무에 투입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마쳤다. 조인재 경기도 북부소방재난본부장은 자신의 이익보다 국민을 먼저 생각한다는 생각으로 동원령에 적극 지원해준 소방대원의 희망을 느꼈다며 코로나십구가 종식될 수 있도록 전 소방공무원이 힘을 모아 대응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다. 이재명, 드라이브 스루 선별진료센터 시찰 현장 행보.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칠 일 코로나십구 음성 판정을 받은 이후 경기도 선별진료센터와 과천시 선별진료소를 시찰하는 등 연이은 현장 행보에 나섰다. 이 지사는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으로 지난 육 일 오후 경기도의료원 수원병원에서 검체 채취를 한 뒤 칠 일 새벽 경기도 보건환경연구원으로부터 음성 판정을 받았다. 이날 오후 이 지사는 수원월드컵 경기장 주차장에 설치돼 운영을 개시한 경기도 선별진료센터를 방문하며 외부 활동을 재개했다. 선별진료센터는 드라이브 스루 방식으로 차량에 탑승한 채 안전하고 신속하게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을 수 있다. 센터의 시설과 장비, 검사 과정 전반을 꼼꼼히 확인한 이 지사는 앞으로도 적은 비용으로 빠르게 검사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보자고 말했다.
이어 이 지사는 과천시 보건소에 마련된 드라이브 스루 선별진료소를 방문했다. 이 지사는 김종천 과천시장으로부터 선별진료소 운영 현황에 대해 설명을 들은 뒤 시스템을 살펴봤다. 이 지사는 어제 검사를 직접 해보니 건물 내 검사는 한 사람 검사할 때마다 검사도구와 방호복을 다 버려야 하고 한참 대기하고 낭비가 많더라 라며 보건소나 민간병원 같은 곳은 정리하고 다 드라이브 스루 선별진료소로 모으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제안했다. 이어 지역 감염이 계속 확대되는 상황에서 보건소 본래 업무도 해야 하기 때문에 드라이브 스루 형태로 검사하는 것이 인력과 비용, 시간을 아끼는 방법이라며 각 시군에서도 특수한 사례만 따로 관리하고 일반 검사는 드라이브 스루 선별진료소에서만 하는 방안을 만들어 달라고 지시했다. 한편 경기도는 수원월드컵 경기장 주차장 피사과 경기도 북부청사 주차장에 대규모 경기도 드라이브 스루 선별진료센터를 마련했다. 두 개 센터에 열 개의 음압 기능이 있는 검사소를 갖춘 센터에서는 하루 최대 육백 명까지 검사가 가능하다. 운영시간은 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이며 경기도 백이십 콜센터 공삼일 일이공를 통한 사전예약제로 운영된다. 또 코로나십구 집단감염 방지 위해 신천지 시설 폐쇄 두 주 연장. 경기도는 코로나십구 지역사회 확산 방지를 위해 신천지 시설 폐쇄 기간을 두 주 추가 연장하기로 했다고 팔 일 밝혔다. 도는 지난달 이십사 일 신천지교회 집회금지 및 시설 강제 폐쇄 긴급행정명령을 내렸다. 이에 따라 십사 일간 신천지교회 및 관련 시설이 방역 후 폐쇄 조치됐다. 하지만 신천지 관련 감염병 확산 사례가 여전히 발생하고 있고 신천지 시설에 대한 추가 제보도 이어지고 있어 감염병 확산을 막기 위해 시설 폐쇄 기간 연장이 필요하다고 판단, 오는 이십이 일까지 시설 폐쇄 기간을 두 주 더 연장하기로 결정했다. 도는 이날 쉰네 명의 직원이 이 인 일 조로 신천지 시설 현장에 나가 이 같은 행정처분 공문을 집행하고 해당 시설의 시설 폐쇄 안내 스티커를 부착했다. 도는 이후에도 추가로 신고 제보된 신천지 시설 중 확정된 곳에는 행정처분과 시설 폐쇄를 추진할 방침이다. 도 관계자는 이번 조치 역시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사십칠 조 및 제사십구 조에 따른 것으로 도민 안전과 감염 방지를 위한 것이라며 현재도 신천지 시설에 대해 경기도 콜센터 등을 통해 제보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면밀히 조사 후 필요한 처분을 내릴 것이라고 말했다. 경기도 주식회사 백삼십만 맘카페와 농식품 직거래 활성화해 공유가치 확산한다. 코리아 경기도 주식회사 대표 이석훈, 가 경기도사회서비스원 대표 이화순, 경기농식품유통진흥원 원장 강위원, 맘스런, 맘카페 협동조합 이사장 이명아 과 함께 경기도 농식품 유통 활성화와 공동 마케팅을 위한 업무 협약을 육 일 체결했다. 협약에 따라 도내 세 개 기관과 맘스런은 경기농식품유통진흥원에서 검증한 친환경 농산물을 경기도 주식회사 마케팅 채널과 맘카페를 통해 확산, 백삼십만 회원을 대상으로 공동구매를 진행한다. 수익 일부는 경기도사회서비스원에서 시행하는 돌봄 서비스를 위해 기부된다. 이를 통해 도민들에게 환원하는 공유가치 모델을 선보일 예정이다. 이 같은 모델은 전국 지자체 공공기관 중 처음으로 시도하는 사례다.
협약 이후 경기도 주식회사는 경기도 농식품의 유통 활성화를 위해 판로 개척, 신규 커머스 모델 개발 등 비즈니스 모델 수립과 운영을 맡는다. 경기농식품유통진흥원과 경기도사회서비스원은 각각 도내에서 생산된 친환경 농식품과 노인 일자리 생산품을 발굴해 지역 경제 활성화에 적극 협력하게 된다. 맘카페 협동조합 맘스런은 일산, 분당, 수원, 김포, 인천 지역의 백삼십만 회원을 대상으로 공동 구매를 진행하며 경기도사회서비스원의 종합재가센터 돌봄 사업 혜택을 위한 정보 등을 받게 된다.